노래방에서 킬 수가 없어요, 방송을. 어. 거기는 이제 방송을 킬 수가 없어. 왜냐면은 너무 시끄럽기 때문에. 맞죠? 형님? 방송에 부적합해, 노래방은. 제가 볼 때. 어. 형님, 네. 노래방 안 갈 수도 있어요. 그냥 집에 갈 수도 있어. 방송이 불가능할 것 같아. 어, 맞잖아. 커팅이 맞잖아. 노래방은, 어, 방송하기가 십 년 만에 약팀 너무 쉬워요. 너무 쉬워. 진짜. 요즘에 다 개방적이잖아요. 요즘에 다 개방적이야. 그냥 톡방으로 오라면 다 와요. 진짜 다 와. 강남에다가 그냥 방을 얻을게, 차라리. 아, 이럴, 이럴 거면. 좌타자님 안녕하십니까. 오늘 소주 한잔 하고 있어요. 소뚜껑에다가. 아니, 적합하지 않아. 죄송한데, 어, 노래방은 방송에 부적합한 것 같아. 어, 부적합해. 왜냐면은, 어, 위험할 것 같아요. 방송, 방송하고, 형님, 이따가 노래를 다시 틀겠습니다. 예. 어, 나왔네요. 이만 원이면 먹어. 와, 대박인 게, 다 먹은 게 이만 원밖에 안, 이만 원도 안 돼. 그죠? 아니, 계산이 이만 원도 안 돼. 소주까지 먹, 이거 먹었는데 이만 원도 안 돼. 이게 말이 돼? 어, 계산이 만 구천 원이야. 와, 이 인분이야. 소, 목살 이 인분에다가 소주 한 병. 어, 만 구천, 소주까지 만 구천 원. 대박. 어, 괜찮지? 김치도 국내산. 어, 여기 좋은 것 같아. 아, 형님 알잖아요. 아이, 부적합하잖아. 부적합해. 방송에. 지금 여덟 시라서, 어, 일단은 방송하고 방에서 할 수 있으면 할, 방에서는 무조건 할 거예요. 다 밤에. 방송 종료할게요. 다 먹었어. 대박이야. 어, 이거 너무 쉬워, 너무.
<laughs> 너무 쉽지. 껌이지, 그냥. 껌이야, 껌. 마치겠습니다. 네. 네? 이상하다고요? 웃었다고요? 사람들 다 웃고 있어. 다. 아줌마도 웃고 있어. 죄송한데, 여기 춤추면은, 아침에도 봤잖아요, 에이프님. 그, 해장국 집에서 켰을 때. 그런 느낌이에요, 지금. 다 웃고 있어. 다 쳐다보고 있어. 어, 여기 이렇게, 여기 식당에서 춤을 켜면은 사람들이 다 쳐다봐. 재밌어요. 아무튼, 방송 마치겠습니다. 아, 사람인 데서 할 수 있어. 걱정하지 마. 야, 핵쟁아, 사람인 데서 할 수 있어, 이거, 엄마. 백국에 터뜨려봐. 지금 당장 할게. 길거리에서. 백국에 터지면 할게. 아니, 뭐 터져야지 뭘 하지. 짱아님은, 어, 별풍선 천사 개씩 터지니까 당연히 할 수 있겠지. 나는 뭐, 백 개도 안 터지냐. 어. 답답하네, 이 새끼. 핵쟁이. 내보내야겠다. 안 되겠다. 방송이 종료할게요. 예. 다음에 뵙겠습니다. 맞잖아요, 형님. 맞잖아요. 아니, 백 개도 안 터지면 뭐, 뭘 밖에서 해. 할 수 있어. 못하는 게 아니야. 어. 여자 방송은 뭐, 천사 개, 뭐, 삼천 개 막, 짱 터지니까 뭐, 안 하는 게 이상한 거지. 짱아누나 말하는 게 아니고, 다른 여자 방송. 짱아누나는 원래 야외 방송 잘하는 사람이고, 짱아누나 뭐 얘기하는 게 아니고. 아무튼, 그냥 내 방송 안 터져서 속상해서 얘기했습니다. 뭘 기다려요? 형님, 다음에 뵙겠습니다. 예. 나중에 할게. 시내 아쿠파에서. 아니, 할게. 지금도 할 수 있어. 어? 지금 할게. 나가서. 아. 지금 바, 밖에서 준비할게. 어. 지금도 하지. 어, 해. 그럼 하면은, 어, 핵쟁이는 도태하고 할게, 리액션. 어, 쟤는 공짜로 리액션 보니까 내보낼게. 어. 나갈 테니.
같은 거 없어. 저희 계산 저기서 할게요. 계산 저기서 하자. 일단 먼저 나왔어요. 예. 나왔죠? 밖에서 바로 갑니다. 어. 이게 뭐 어렵습니까? 존나 쉬워, 진짜로. 인정? 여기서 들리고 가는구나.
에이폴디 원디오에스님이 별풍선 백 개를 선물했습니다.
아, 형님, 알겠어요. 어떤 거 원하세요? 어떤 거? 형님, 어떤 거요?
사소자.
어떤 거요? 어떤 춤? 춤 어떤 거? 골라주세요. 어떤 거? 노래 어떤 거? 예? 예? 생각했어요? 이거 왜 못해, 이거? 어, 이거, 이게 너무 쉬운데? 어, 이거 너무 쉬워요. 뭐 어그로야. 아이, 뭐 어그로야. 이 정도 잘 다른 노래 한번 해볼까? 네, 다른 노래 한번 해볼게요. 아, 술이 많이 취했는데 너무 쉽습니다. 아, 다른 것도 하나 더 출게요. 형님이 해주세요. 네.
어? 학구비냐고? 지랄하고 있네, 임마. 매주도 이 정도 못해, 임마. 멍청한 놈아. 매주도 이 정도 못해요, 진짜로. 매주도 이 정도 못합니다. 잠깐만요. 아, 이게 학고부지. 얘처럼 비하하는 애는, 나는 이 사람이 비하하면은, 진짜 내가 못하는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야. 사실은 내가 다시 봤는데, 할 수 있어. 엄마, 너 건빵인데, 임마, 자꾸 이렇게 어렵구나. 네가 쏘면은 그냥 할게. 어, 켄장이가 백 개 쏘면은, 사람 존나 많은 데서 할게. 근데 쏠 리가 없고. 아무튼, 형님, 고맙습니다. 일단은, 이거 다시 보기 봐서 리액션 안 이상한지 또 볼 건데, 아마 이상하진 않을 것 같아요. 어, 이 컨쟁이는 괜히 태클 거는데, 이런 사람 되게 많은데, 난 속았어. 이렇게, 이 사람들 이렇게 말해서 진짜 이상한 줄 알았거든? 근데 다시 보니까 재밌던데? 어, 어, 뭐, 이래서 학고비디와 베비 차이. 사실은 베비가 더 못해. 아, 내가 더 잘하는 거야. 아, 다시 보면 안다. 다시 보면 내가 다시 보면 안다니까? 내가 다시 봐서 내가 재미없으면 내가 인정하는데, 아니야. 어, 베비랑 뭐 별 차이 없어. 그 사람들 하는 거랑 뭐, 내가 뭐 못할 거 없어요. 아니야, 다시 본다니까, 진짜. 진짜 그래. 다시 보면 알아. 너 같은 사람이 자꾸 이렇게 이상한 소리 하는데, 안 속아. 어, 내가 이제 다시 봐봤어. 내가 어떤지. 음악이 너무 커서 문제지. 음악을 좀 줄여서 하면 되는데, 어, 괜찮아요. 어, 이렇게, 이거 너무 쉬워. 그리고 다 할 수 있어. 이제는 에이포님하고 같이 했기 때문에 자신감이 있어요. 야외 하는 거. 한 쳐다봐도 관심도 없어. 어, 음악 트는 거 뭐 너무 쉽고, 어, 아무튼 다 할 수 있습니다. 저렇게 쟤는, 어, 쟤는 이제 그냥 그 하는 건데, 사실은 내가 얘가 말했을 때 내 방송 다시 봤을 때 재미없었으면은 내가 스스로 느끼겠지. 위축되겠지. 근데 나는 내가 다시 봤는데 그렇게 말하는 사람들 잡소리더라고. 개소리, 개 잡소리야 진짜. 괜찮았어요. 근데 내가 똑같이 했는데 재밌다는 사람도 많아. 그러니까는 결국엔 재밌다는 거야. 저렇게 재미없다는 사람들은 속으면 안 돼요. 저러는 걸 속으면 어, 방송이 제대로 안 돼. 그래서 전혀 올바른 비평이 아니고 어, 그냥 무의, 무의미한 그냥 악의적인 비난일 뿐입니다. 그리고 저런 식으로 말하는 사람들 속지 마세요. 예. 아무튼 방송 마치고 어, 방에서 틀던지 다시 할게요. 예.
네. 이거 고맙습니다, 형님. 이렇게 터지면 해. 야외에서 왜 안 해? 어, 근데 안 터지고 뭐 시청자 없으니 그렇지, 뭐. 내가 못할 게 뭐 있냐. 사람 존나 많은데도 할 수 있어. 진짜야. 사람 많은 한복판에서도 할 수 있어. 어, 왜 못해? 어, 다 사람 많잖아, 여기. 어, 할 수 있어요. 한복판에서. 여기서 그냥 관제탑 갑니다. 바로. 어? 이런 식으로 다 해. 준비가 돼 있어. 치권도 다 가요. 어, 왜 못해? 어. 할 수 있는데, 푸. 니가 임마 한 오백 개 터져. 오백 개 터져. 그럼 바로 갈게, 지금. 어. 오백 개 안 터지면은, 가, 너 그냥 내보낼게. 오, 사, 삼, 이, 일, 이, 삼. 그러니까 짱한 좀 시내, 시내 살 때가 오백 개 안 터지, 터지면 할 테니까 안 터지면은 어그로로 알고 내보내 강퇴할게. 이, 오, 사, 삼, 이, 일. 어, 아무튼 방송 종료하겠습니다. 예. 다음부터는 이렇게, 어, 풍선 뭐, 하나도 안 터뜨리면서, 뭐, 리액션에 대해서 비난하거나, 뭐, 못하지 이런 소리 하지 마세요. 그거는 본인이 잘못, 본인이 실수하는 거잖아. 맞잖아. 열심히 하려고 하는데 왜 그런 소리 하냐. 방송이 망해, 뭘 망해, 마. 너 때문에 망, 너 같은 사람 때문에 망하는 거야. 아, 미친놈아. 너는, 어, 그런 식으로 하니까 네 강퇴되는 거야, 임마. 너 강퇴돼도 할 말이 없어. 어. 맞잖아. 어. <laughs> 형님, 어. 저런 사람 봤죠? 방금, 방금 봤어요? 컨쟁이 봤어요? 말하는 거? 어, 맞잖아. 말하는 거 봤어요? 저 강퇴감 맞잖아. 결국에는 방송 망했다 그러고, 뭐, 이상한 얘기만 하잖아, 계속. 맞죠? 저거는, 저거는 뭐 어그로도 아니고 재미도 없고, 리-, 뭐 어떤 소통도 아니고, 그냥 모르겠어. 왜 저러는지. 그리고 건빵 달고서 뭐, 일도 도움 안 되는데, 다 봤죠? 저런 사람 강퇴를 해도 되고, 블랙을 해, 원래 블랙감이거든. 근데, 어, 그냥 제가 저러면 또 다른 아이들 와서 또 욕하고 가. 제 서버 아이디가 되게 많거든. 아무튼 쟤는 강퇴 했다가 강퇴 취소 다시 할게. 예. 예. 그냥 이렇게 좀 기분만 나쁘게 하고 다시 취소하고 쟤 다시 올 수 있어요. 아무튼 종료하겠습니다, 형님. 예. 음, 방송, 야외 방송 좀 자신감 많이 붙었어. 형님 때문에. 예. 진짜로. 야외에서 먹는 것도 그렇고. 그래서 에이프 형님이 굉장히 이 야방 어떻게 시작점에서, 그렇죠. 비난만을 위한 비난. 야방 시작점에서 굉장히 어, 큰 도움이 됐고, 실내 방송에서 도와준 사람 따로 있었죠. 초창기에. 근데 이제 에이프 형님 만나면서 실내 방송에서 많이 도와주고 있어서 그거 기억하고 있으니까요. 음, 고맙습니다. 앞으로 야외 방송 하면은 아마 시청자 더 많아질걸? 야외 방송 많이 하면. 근데 혼자 다녀야 되는데 혼자 못 다녀서 그러는데, 혼자 다니면 밤에 이렇게 나와서 해도 돼. 방에서 할 게 아니고. 춤도 추고 하면 되잖아. 맞잖아요. 사람 많은 데서. 그러면 사람도 엄청 많이 봐. 진짜로. 어, 쟤 이제 욕하러 들어왔네. 쟤는 저래서 안 돼. 핵쟁이는. 또 와, 또 들어왔잖아. 아무튼. 음, 아무튼, 나중에 이제 방송 잘 되면은, 어, 수익이 좀 잘 나고 그러면 형님한테 좀, 제가 다, 제가, 오히려 제가 좀 대접을 하겠습니다, 형님. 어, 지금은 제가 좀 힘드네요. 그래서 형님한테 좀 얻어먹고 있는데, 좀 죄송합니다. 왜냐면은, 뭐, 방송이 전혀 안 되고 있잖아. 맞잖아요. 방송 수익이 뭐, 그 형님이 주는 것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어, 좀 힘든데, 핑계가 아니고 진짜 뭐, 없잖아요. 그래서, 어, 나중에 방송 잘 돼서, 뭐, 몇천만 원씩 벌고 이렇게 되면은, 제가 뭐 형님 뭐 안 모시겠습니까? 예. 어, 보답을 해야죠. 돌려드려야죠. 형님이 해놨던 거를. 아무튼, 그때는 제가 더 잘 놀 거예요, 아마, 형님. 예. 아예 섭외를 할게요, 여자를. 더 이쁜 여자로. 야킹을 할게요. 아무튼, 형님, 저녁까지 와주셔서 고맙고요. 어, 아무튼 방송 마치고요. 예, 아무튼 다시 틀 수 있는지 모르겠는데, 밤에, 방에서는 틀 거니까 새벽에 틀 것 같아요. 아무튼 그래, 핵쟁아, 지켜봐라. 어, 방송 종료할게요. 예. 감사합니다, 형님. 예. 예. 이거 봐, 얘는 이러니까 안 돼. 자꾸 이상한 소리를 해. 뭐, 억 일억 표 돈에 한 장에서? 뭔 소리야? 일 표 돈? 아, 뭐야, 이게. 안 모신다, 잘 돼서 버린다. 억 일억, 억 일억 표 돈. 이게 뭔 말이야? 형님, 쟤 어떻게 된 겁니까? 왜 저래? 어. 어, 너 존나 노잼. 근데 방송 종료하겠습니다, 형님. 예, 예.